3마력 사이클론 집진기입니다. 3마력은 3상 380으로 나오고 2마력도 사이즈 똑같아요. 사용 방법 똑같아요. 근데 그거는 단상으로 나와요. 근데 3상이 들어와 있으면 3마력 쓰겠죠. 이제 3마력은 구멍이 100mm 구멍 3개, 2마력은 100mm 구멍 2개 나와 있어요. 효율이 다르기 때문에. 닥트 공사를 하신다면은 큰 직경 그대로 그냥 작업하시면 되고, 만약에 바로 기계와 연결하시려면 이렇게 작업하셔도 되고, 이건 원하시는 대로 장착 가능하십니다. 자, 장착하시는 방법. 요 볼트는 요거 장착하실 때 피스예요.
네. 네.
이거 안 쓰실 것 같으시니까 이건 빼놓고, 요것도 마찬가지. 혹시나 세 개를 이렇게 쓰시면 막고 싶으면 막아주시고, 두 개만 쓰시고 세 개만 쓰시고 하셔도 되고.
아, 맞는 거야.
사이클론 집진기는 보면 큰 비닐이 있고 작은 비닐이 있고 두 종류 있어요.
네.
작은 거는 저쪽 필터 밑에 들어가는 거고, 흐르는 거 흘러주는 거, 메인은 이제 큰 놈이 쓰겠죠. 몇 장씩 있는데 버리는 비닐은 아니에요. 먼저 요거부터 장착. 자, 여기 보시면 요 반도가 있어요.
네.
네. 반도 풀어주시고, 혼자 하시게 되면 테이프 같은 거 붙여가지고 쓰셔도 됩니다.
근데 이게 자주 꽉 차거나 그러진 않아요.
이거는 떨어지는 먼지라서 얼마 안 차요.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걸어주시고 당겨주시면 끝. 큰 비닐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세 장인가 들어있고, 버리는 건 아닌데 김장 비닐 사 쓰셔도 되고, 순정 비닐도 있습니다.
아, 있어요.
예, 순정 비닐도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면 구입 가능하십니다. 자, 비닐 먼저 넣어 주시고요. 힘이 너무 좋아서 이게 위로 올라오는 수가 있어요.
아, 네.
그래서 항상 이거를 넣어줍니다. 요거를 여기에다가 잘 잘해야지.
하다 찢어지기도 하겠네요.
그래도 비닐이 좀 두꺼워서 잘 안 찢어져요.
아, 예.
자, 이런 식으로 타이트하게 해주시고, 여기 보시면 하나, 둘, 셋, 네 개 구멍이 있는데 어떤 구멍이든지 간에 여기 유리창하고 맞춰주세요.
아, 그래요? 네, 보이게끔.
안에 보이게끔.
네.
그리고 이제 바깥으로 걸어줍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넣어주시고, 여기 홈, 여기 홈 이렇게 맞춰주시고, 그냥 눌러주시면 지가 알아서 올라가면서 밀봉됩니다. 자, 그럼 장착 끝났어요. 눌러주시면 스타트.
안으로 힘 세죠? 힘 세죠? 예. 그게 이제 과부하가 만약에 걸리거나 하면 이 안에 마그네틱 스위치가 들어있어요.
네.
요거 열어보면은 마그네트가 들어있거든요.
네.
마그네트 안에 차단 해지 버튼이 하나 있어요.
아, 누르면
그거 한번 눌러주시면 다시 가동이 되고, 그 다음에 리모컨 on 버튼, off 버튼, on 눌러주시면 스타트, off 눌러주시면 스탑.
요거랑 이거는 뭐죠?
요거는 리모컨 페어링, 다른 거 페어링 하실 때 쓰시는 거고, 요거는 추가로 들어갈 옵션입니다.
아,
Auto cleaning. Auto cleaning 장착하는데 이제 기계 자체에 장착을 해가지고 리모컨을 먹게끔 만들려고 얘네들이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근데 아직까지는 개발 안 돼 있어요. 자, 그리고 모든 집진기는 여기에서 빠져나가는 바람만큼 바람이 들어옵니다. 아무리 힘이 좋은 집진기도 여기가 다 막혀 있으면 모터만 돌고 효율이 없어져요. 그러니까 여기가 깨끗해야겠죠. 심심하시면 해바로 청소.
네, 상관없네.
예. 그냥 막, 그럼 안에서 털어주면서 밑으로 떨어져요. 예.
아,
그냥 조금 날리는 먼지 잡아주고, 그래서 여기는 얼마 안 차요.
아, 예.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거 한 개, 여기 보시면 max라고 이래 표기해 놨습니다.
네, 네.
사이클론 집진기는 내부에 와류를 발생을 시켜서 효율을 더 극대화시킨 집진기이기 때문에 내부에 어느 정도의 일정된 공간이 필요해요. 근데 이게 다 막혀버리면 효율이 없어져요.
아, 예.
그래서 이 max라고 적어 놓은 거는 항상 이 이상 채우지 말라는 거예요. 요쯤 올라가시면 한 반 정도 올라가면 비워주셔야 돼요.
알겠습니다.